서킷 브레이커에서 승자전 매치 시작됐습니다. 16강이 걸려 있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진영 도재욱 선수. 오늘 김규혜 선수를 잡아내면서 승리를 따내고 승자전 시킹을 했지요. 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상대는 이제동. 노란색 저그 이제동 선수. 폭군의 포스를 과연 이번 ASL에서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무자비한 선수가 이제동 선수 아닙니까?
예. 뭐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동 선수는 자신이 게임을 하고 나서도 계속 복기를 하거든요. 어떤 점이 문제였었는지 그리고 왜 졌는지 그 실수들만 완벽히 보완을 한다면은 예전에 그때 폭군의 진정한 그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조금씩 폼이 올라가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그 강한 힘을 바탕으로 해서 상대를 찍어 누르는 걸 즐겨하지요. 이제동 선수 보려고 칼퇴해서 지금 왔다고요.
네.
네. 오늘 또 이제 오셔가지고 좀 늦은 시간에도 응원해 주신 분들 많이 계세요.
그렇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도재욱 선수도 지난 시즌의 아쉬움을 좀 털어내야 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뭐 조일장 선수에게 패하고 윤찬희 선수에게 패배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조별리그에서 결국은 이제 탈락을 하고 말았었는데 상대가 누구든 간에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도 16강은 양보할 수 없는 티켓 아니겠습니까?
네.
예, 선게이트죠.
네.
네.
도재욱 선수의 서킷 브레이커 성적이 나오고 있는데 3전 전승이에요.
그렇습니다.
저그전에서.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앞마당을 먼저 가는 게 아니라 spawning pool을 먼저 지어서 이제동 선수도 상대방의 저런 식의 플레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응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에요.
예. 오버풀. 예, 오버풀로 안정적인 그런 시작을
네.
네.
알리고 있죠.
상대 전적은 4대1로 이제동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네.
프로리그 시즌2에서 한번 맞붙었고요. 그게 마지막 경기였고 ASL 춘영 방송 잘 보고 있어요.
네.
사진 좀 찍어줘요라고. 정말 예, 서산에서 와, 그렇죠.
예, 사진은 특별히 무료로 해드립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예.
무료로요?
네.
그것도 돈 받고 하려고 그랬어요?
예. 원래는 그 유료 컨텐츠인데,
<laughs> 예, 유료죠 그거는요.
예.
예, 그 임성춘 해설의 이제 그 사진은 예, 유료 컨텐츠로 이제 되어 있는데 특별히 현장에 오시면은 무료로 해드립니다.
네네네. 무료예요. 예. 오셔서 찍으시면 정말 무료입니다.
네.
예.
원래는 이분이 길거리에서 만나면 돈을 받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laughs>
예, 단돈 1,000원이라도 받아야죠.
개인적으로 네.
네.
<laughs>
<laughs> 아, 오늘 도재욱 선수도 지금 이번 시즌 욕심을 좀 많이 내고 있어요.
뭐 욕심이 안 나는 리그가 있겠습니까만은 확실히 그 아쉬움이 더 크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지난 시즌 그 아쉬움 때문에.
그렇죠.
그 아쉬움을 좀 달래기 위해서는 진출밖에 없겠죠.
네.
예, 가로 방향에서 질러 떠나는 것도 드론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승, 예. 예, 우승 상금도 2천만 원으로 또 올랐지 않습니까?
아유, 그렇죠.
욕심이 나는 그런 리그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화려한 그 자신과 개인 리그에서 자웅을 다투던 예, 이런 그 선수들이 귀환을 했기 때문에 복귀를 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부담감은 되더라도 화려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어하는 모습일 것 같고요.
예.
앞마당 쪽 갔었던 드론이 9시 쪽에다가 멀티를 펼쳤습니다. 요건 좀 공격적인 포지션의 멀티다라고 항상 설명을 드리는데요.
예.
예, 어느 정도 이제 아, 네.
오, 끊었어요.
예.
이게 one zealot one probe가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상대가 저글링이 두 개라도 먼저 들어갔으니까 이게 부담이 돼서 못 가는 거예요.
예, 공격적인 그 초반 대응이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보통은 저 zealot들이 저글링들을 압박해내면서 저글링을 다수 뽑게 만들어주는, 그리고 좋은 위치에서 싸우는 것을 꿈꾸는데 두 기의 저글링으로 추가 zealot 못 오게 하고 겁을 준 겁니다, 오히려.
네.
네.
예, 그만큼 이 폭군의 공격적인 움직임을
자, 말씀드렸듯이 좀 공격적인 포지션의 멀티다라고 9시 전에 9시 그 확장기지에 이제 드론이 가서 hatchery가 펼쳐질 때 예, 말씀을 드렸듯이 저글링으로 압박을 해서 상대가 순조롭게 이제 테크를 밟을 만한 타이밍에 이게 가로방향에서 히드라가 단거리로 치고 들어와서 밀어버리게 된다면은 뚫리면은 그냥 그 상태로 프로토스는 지는 거고 만약에 캐논이라도 많이 건설을 하게 되면은 나머지 테크가 느려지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오. 네.
그 와중에 프로토스가 이 상황을 원활하게 벗어나기 위해서는 정면 수비도 정말 좋습니다만은 그 타이밍에 나왔었던 corsair를 얼마나 잘 쓰느냐에 따라 달려져 있어요.
네.
예, 상대방의 어떤 히드라가 나올 때 돌아 들어가서 corsair가 overlord를 잡는다거나 이런 식의 멀티플레이가 잘 돼야 되는데 도재욱 선수가 그런 면에서 강한 선수는 아니거든요.
예.
네.
자, 일단 그 히드라 배제를 하지 않는 선에서 예, zealot을 압박, 그리고 히드라를 빨리 파악을 해주면서 추가 캐논을 개수 좀 조절을 해야 되겠죠.
네. 네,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zealot들 이 정도로 뽑아가지고 한번 압박 가보는 캐논 하나 박아놓고 압박 나가는 선택은 너무나도 좋은 판단이라고 지금은 생각이 되고요. 계속 지나가면서 나 따라와라 라고 유혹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별로 유혹을 안 당하고 오히려 머릿수가 zealot이 앞서니까 지나쳐가는 거죠.
네.
예, 뭐 저글링이 뭐 이속업이라도 돼 있다면 좀 그렇죠.
네. 그러면 따라가야 되겠는데.
예, 좀 두렵거든요.
네.
프로토스 입장에선 저글링이 얼마나 있을지에 대한
오.
예, 캐논 하나는 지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라서.
부담감 때문에
자, 들어와서 자,
네.
둘러싸는
자,
입구까지 동원하는데 이번에 저글링으로
형태로 싸워야 되는데요.
여기에서의 이제동 선수의 저글링 컨트롤.
예, 저글링으로 잡아내는
Zealot moving shot으로 그렇죠.
벽에
좋아요.
예.
붙었어요.
위치 잘 바꿉니다. 지금 도재욱 선수도.
네, 자, 이제 입구까지 동원해서 싸우고 있는 저글링 숫자가 좀 줄어들고 있고요.
도재욱 전투력!
예, 들어가 잡아줍니까 이번에 들어가서
와, 5kill, 3kill,
도재욱 전투력!
체력 빠진 거 이거 하나
6kill.
자, 예, 이렇게 되면은 저글링이 둘밖에, 이거 툭 쳐서 잡고, 네, 드론 컨트롤, 드론 컨트롤.
여기서 자, 저글링 보냈는데요. 하나 잡고 자, 일꾼 하나 빼주고 와, 일꾼 빼주고 아픈 거 빼주고
예, 와, 빈사 상태에 들어온 두 기가
네.
네.
진짜 위험을 보냈는데요. 랠리!
랠리, 아이고!
걸리면 죽는 거예요.
예, 아!
둘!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자, 도재욱! 도재욱 전투력 드론 찍어잡기! 저거 한 방!
네, 자, 이번에 비벼주고
한 방!
아이!
어우.
예, 드론 등 뒤로 앞에서 길 막고 있는 드론 등을 올라타서 그냥 때리려고 했었는데 안 됐고, 그 zealot 압박 때문에 지금은 자신이 패를 갖고 있지만 이거를 활용을 하기가 조금 난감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드론이 좀 잡혔고 너무 가난해요 지금.
예, 이게 가난한 빌드였었고, 또 이 굉장히 빠르게 hydralisk den을 지은 것이라서,
아, 이러면은 좋은 게 없죠.
네.
예, 이게 적당히 히드라 뽑으면서 페이크 형태로 사용을 하고 드론을 다수 채우는 그런 것도 힘들게 됐고 완전히 가난해졌습니다, 지금.
네.
네.
어쩔 수 없이 돌아갈 수 없으니까 드론 조금만 채워놓고 나머지 건물에서 나머지 larva에서 모두 다 히드라로 전환해서 지금은 공격을 떠나고 있기는 하거든요.
예.
게이트웨이 이제 올라가고 있고.
와, 이거는 일단 캐논을 많이 건설하긴 했는데 이게 여기서 그냥 끝내기 형태로 이 병력을 몰아치기가 참 쉽지도 않고 운영하기에도 쉽지도 않고 망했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 겁니다, 이제동 선수는.
네. 자, 들어오는 그 zealot 때문에 많이 피해를 본 이제동 선수 히드라 전진 배치하고 있습니다.
예. 공발업 zealot을 활용을 해서 일단은 그 캐논 끼고 수비를 한 다음에 corsair로 overlord 커트해 가면서 지금은 막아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이제동 선수는 뒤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 히드라 최대한 많이 찍어서 김민철 선수와는 상황이 다릅니다만은 공격을 좀 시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네.
자, 캐논 점사, 캐논 점사.
들어가 좀 싸우고 있는데요.
자, 좀 더 안쪽에 있는 캐논들이 버텨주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네. 네.
네. 자, 입구까지 도발하면서 지금 수비.
네.
히드라 지금 3개 남았습니다.
예, 포지부터 일단은 깨서 상대가 공업이 안 되게 그리고 캐논이 더 안 지어지게 지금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추가 병력 보내고 있는 이제동 선수.
네, overlord가 하나 지금 떠있긴 합니다만은 발업이 되는 게 중요하고, 자, corsair가 못 잡았죠 지금.
예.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수비를 하면서 corsair가 돌아다니면서 한두 개라도 지금 overlord를 커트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야 히드라가 나오는데 자원적으로 압박을 좀 느끼는 상황이 되니까요.
예. 이런 히드라 공격은 다수의 캐논 그리고 또 templar가 등장하게 되면은 이게 막을 수가 더 이상은 뚫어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때까지만 버티면 도재욱 선수는 이겼다라고 지금은 봐도 될 정도로 저그는 극단적인 가난함이거든요.
네.
네, 트리플 확장기지 쪽에는 드론이 아예 안 붙어 있을 정도로 지금은 그 히드라 올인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다른 거 지금은 전환을 안 하잖아요. 지금 공격 갈 겁니다.
네. 자, 캐논 다수 지금 짓고 있는 상황이고
네,
예.
꽤 많아요.
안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들어가서 싸우나 이번 하나씩 깨기.
네, 예, 막으면
자, 막으면 이겨요.
네.
이깁니다. 단순해요. 그냥 막으면 이깁니다.
예.
네.
zealot 보내고.
corsair도 뻔히 보고 있고요.
아, zealot 이거 캐논 뒤쪽에서 두 줄, 세 줄 깔아가면서 결국 이제 가스가 세이브가 되는 상황이잖아요.
예.
네.
가스 세이브 된 걸로 high templar 뽑아가지고 스톰 두 방만 나오면은 예, 그냥 그 되는 상황이라서.
templar tech로 지금 올라간 상황이고요.
네.
예.
히드라 가지고 뚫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다수의 캐논이 지어져 있습니다.
네. 네, 드론을 어느 정도 보충을 했다라는 것도 지금은 corsair가 정보를 준 거예요.
예.
네.
zealot과 지금 캐논 배치로 들어오는 공격을 좀 막아내고 있고.
예. 일단 저 hatchery의 숫자가 이미 5개 정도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야 되는데 추가 hatchery 자체가 너무 늦고 드론도 추가가 늦은 상태에 프로토스는 6게이트 혹은 8게이트가 나옵니다.
아, 가난해요.
네.
그때 그 병력들을 어떻게 막을지가 참 저그로서는 문제인데 곤란해진 상황이에요, 이미.
네, 이제 templar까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zealot과 high templar가 밀고 나가서 일단은 앞쪽에 있는 hydra를 잡아먹고 그다음에 이제 뭐 병력 조합을 꾀야 할 텐데 이제 lair를 누르고 드론을 채우면서 경기를 다시 이제 새로운 국면으로 만들고자 하고
어우, 예, 어우, 도재욱 선수의 corsair.
아우 네,
줄여서 도세요.
예.
예.
도세어라고 참 유명한, 예, 저그전에서 굉장히 저그들에게 호평받던,
아, 정말 유명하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런 그, 예,
저그가 인정하는 최고의 corsair.
맛있는 여기 먹잇감이었죠.
저그가 가장 좋아하는 corsair, 네, 요런 그 브랜드였는데요.
예. 그렇죠. 최고의 명품으로 좀 알려져 있죠.
네.
예.
예.
그런데 간신히 또 살아남으면서 와, 제 역할 충분히 해주고 있고요.
자, 이제 하나 잡나요?
오, 이거 지금 아까 전에 나온 지는 꽤 됐거든요.
No kill이었죠? 나온 지 꽤 됐는데 no kill이었다가 이거 설마
예. 이게 정말, 잡나요?
잡나요?
아, 잡나요?
잡힙니다!
아, 역시
아우! 아우!
예. 근데 병력이 빠져나갔다는 사실을
비폭력 corsair.
야, 잘했어요.
네.
빨리 눈치채야 되는데요.
미끼 역할 제대로 했습니다.
나가요. 미끼.
예.
그렇죠.
예, 최고의 미끼였습니다, 지금.
예, 시간 끌었고 좀 병력을 당겼습니다.
네.
뭔가 내줄 듯 말 듯 하면서.
예, 병력이 없어요. 병력. 이거 hatchery 그냥 드론 피하고 high templar. Templar 뒤통수만.
네.
드론 도망가야 돼요.
아, 스톰 맞았어요. 두 발.
아, GG.
GG. 자,